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여름철 비가 오는 기간이 많을 경우 일조시간 부족으로 벼가 웃자라 연약해질 우려가 있으므로 병해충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고, 일찍 심은 조생종 벼 이삭거름은 이삭 베기 15일 전에 10아르당 질소 1.8kg을 주거나 복합비료를 10아르당 10에서 11kg을 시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중호우 대비 논, 밭두렁, 제방 등이 붕괴되지 않도록 사전 점검을 하고 배수로 잡초 제거 등 배수시설을 미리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이모작 콩의 파종 시기는 2월 중하순으로 적기 내 파종을 하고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배수로를 정비해 줘야 합니다. 화분과 잡초가 많이 발생한 콩밭은 생육 중에 사용이 가능한 잡초약을 선택하여 잡초 3에서 5엽기 이전에 뿌려 방제하고 토양처리제는 파종 직후 3일 이내에 뿌려야 합니다. 다음은 채소관리 요령입니다. 고추 포장 2차 웃거름은 1차 웃거름 시용 후 한 달이 지난 후 생육 상태에 따라 적정량을 주도록 합니다. 역병은 장마 기간 중 배수가 잘 되지 않는 지역이나 두둑이 낮은 포장에서 급격히 번질 우려가 있고 특히 상습지에서 발생이 심하므로 배수로 정비와 초기 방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과수관리 요령입니다. 나무 내부에 햇빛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웃자란 신초는 정리해주고 장마에 대비하여 침관수 피해를 받지 않도록 과수원 주변의 배수로에 풀이나 흙을 제거하고 토양 유실을 우려가 있는 곳은 짚이나 산야초, 비닐 등을 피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가축사양 관리 요령입니다. 기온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하절기 고온 스트레스 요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송풍기, 열마기 시설, 그늘막, 환기 시설 등을 미리 점검하고 시설 보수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